두둥. 네, 안녕하세요. 남쿵심쿵입니다. 한 달 만에 다시 돌아온 충무아트센터입니다. 킹아더 끝내고 제가 한 달 만에 다시 왔는데 다시 온 이유가 궁금하시죠? 포시 현장입니다.
뭐 하는 건데? 뭐예요 언니 이거?
2년 전에 했던 멤버들.
은희입니다. 이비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반가워요. 미니TV 많이 사랑해주세요. 남쿵 심쿵.
좋아요.
좋아요.
좋아요. 네, 이미 익숙하답니다. 막 여왕들 막 인터뷰 이런 거.
제가 말했죠? 충무에서 다시 만난다고?
<laughs> 얼마 만이죠? 한 달만.
한 달 만이죠.
나 벗어날 수 없어요. 이 충주 아트센터. 비델사스. 킹아더 진짜 또 입었어. 아.
1, 2, 3, 4, 5, 6, 7, 8. 이거
하지만 얼굴이 굉장히 지쳐 보이신다.
조금 너가 빨랐지 그동안.
아까 치마 좀 여기 너 솔로 춤 이상하다. 솔로 춤 이상하다. 너무 많아. 잘 맞아.
예.
잘못 들었지. 끼고 왜 그래? 근데
네, 다시 시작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있을 때 너 혼자 여기 있었잖아. 일로 오면 안 돼. 너무 근데 우리가 계속 너를 쳐다봐야 돼. 여기 있으니까.
아, 그랬어?
우리가
이거 네 거 아니잖아.
따단딴딴딴딴 동서 더 누워. 또 해봐.
네.
땅, 땅, 따당, 따당, 땅. 약해, 약해, 약해. 땅, 땅.
열심히 하는 미니 언니.
뭔가가 이상해, 너 지금. 아니, 그게 아니라 뭔가가 몸이 딱딱.
촬영하는 걸 몰라요.
어깨가 살짝 살짝 이렇게 되는데 몸이 지금 몸이 뒤로 보이니까 이게 더 힘들게 하고 있어.
더 힘든 것 같아.
더 힘들게 하고 있어.
잠깐, 지금 더 틀어, 어깨 더 틀어.
더 틀었어요?
어, 완전히 틀어. 그렇지.
아, 네.